나뭇잎을 먼저 만들어 볼게요. 나뭇잎을 만드는 스티치는 outline filling stitch 응용입니다. 기초 스티치 5강 과정에서 배웠어요. Outline stitch로 공간을 채웁니다. Outline stitch로 공간을 채우기 때문에 한 땀을 뜨고 앞으로 진행할 때 공간을 다 메꿔서 outline stitch 합니다. 한 땀의 길이는 너무 길지 않게 뜹니다. 이 잎처럼 안에 잎 라인을 만들어 볼게요. 마찬가지로 outline stitch로 만들면 됩니다. 줄기는 기초 스티치에서 강의한 running back outline stitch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스티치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오늘 배우는 지그재그 체인 스티치는 체인의 응용 스티치 중 가장 간단한 응용 스티치입니다. 제가 이런 모양을 그려볼게요. 삼각형 모양을 만들었는데요. 삼각형의 모양 따라 체인 스티치를 만드시면 됩니다. 지그재그 체인 스티치는 이렇게 간단한 스티치입니다. 간단한 지그재그 체인의 모양을 어떻게 꽃바구니에 응용을 할까요? 지그재그 체인은 간단한 스티치이지만 제가 응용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응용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파란색의 줄은 지그재그 체인이 들어갈 곳을 표시를 해 놓은 거예요. 이 부분은 손잡이 부분이고 손잡이와 연결된 라인이 있습니다. 지그재그 체인을 여기서 이렇게 만들 거예요. 손잡이 라인은 건너뛰고 또 이렇게 모양을 내겠죠. 또 마찬가지로 위에 지그재그 체인을 만듭니다. 모양이 어떻게 나올지 상상이 가시나요? 다음에 이 손잡이 라인 부분은 제가 방향을 이렇게 돌릴 거예요. 방향을 이렇게 돌려서 지그재그를 이 방향으로 만들 겁니다. 다음에 이 부분을 여기 맞물린 부분에다가 이렇게 러닝 스티치를 땀을 뜰 거예요. 바깥에 모든 라인들은 백 스티치로 마무리를 할 거고요. 지금 여기에 들어간 스티치는 지그재그 체인이 들어갔고요. 두 번째는 러닝 스티치를 쓸 거예요. 모든 라인을 좀 선명하게 만드는 스티치는 백 스티치로 제가 마무리를 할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이 순서를 바꾸면 안 돼요. 지그재그 체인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그 위에 러닝 스티치를 뜰 겁니다. 이제부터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들께 조금 쉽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 바구니에 네모칸으로 표시를 해두었습니다. 네모칸 하나에 체인이 한 개씩 지그재그 스티치 하시면 됩니다. 손잡이 라인 부분에서는 마무리하시고 건너뛰셔야 돼요. 지그재그의 모양은 같은 모양으로 스티치 하시면 더 자연스럽고 예뻐요. 지그재그 체인으로 이만큼 만들었어요. 여기 보면 간격도 일정하지 않고 기울기도 일정하지 않아요. 선생님, 만들다 보니까 간격하고 기울기가 삐뚤어지는데 어떡해요? 네, 괜찮아요. 간격도 기울기도 다 삐뚤어지게 만들어도 괜찮습니다. 바구니는 규칙적인 모양보다는 바구니가 다 손으로 만들어진 거이기 때문에 손으로 만든 느낌을 내는 게 더 자연스럽겠죠. 그래서 바구니를 만들 때는 저는 일부러 약간 규칙적이지 않게 만들어요. 손잡이 라인 부분은 방향을 바꿔서 지그재그 체인합니다. 이제는 지그재그 스티치한 부분 위로 러닝 스티치를 뜰 거예요. 지그재그를 먼저 스티치 하시고 그 위에 러닝 스티치를 해야지 김이 예쁘게 잘 나와요. 위로 한 땀씩 뜨는 겁니다.
모양이 나오는 게 보이시나요? 마지막으로 모든 테두리를 백스티치로 마무리합니다.
The wonders of life got the prettiest side for everyone to enjoy. Standing up close by the Christmas tree, glimmering light, I am right where I wanna be. I will be home for a couple of days, wander around with you. You and me in the cold, thought it'd never be true. Wherever I go, I got you. Oh, I have stopped running, there is no way trying. You better loosen your belt. Drinking hot wine by the fire, don't care of anything else. It's Christmas and some kind of love, my friend. I'll pray it will never end. Do you like to be here too? It's Christmas and outside snow's glistening. It's just you and me tonight. I'll spend all this Christmas with you. Oh, it's such a charm, got you up in my arm. There's nobody at the door.